이상형 월드컵을 하는데 거기에 황덕연 닮은 꼴 이상형 월드컵을 어떤 사람이 만들어놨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한번 제가 해볼 생각입니다. 졸라 병신 같긴 하지만 황덕연 닮은 꼴 월드컵 16강 진행하겠습니다. 16강. 자, 프로게이머 원창현 대 축구선수 최영은. 자, 이제 이 원창현 선수는 제가 이제 EACC 하면서 몇 번 봤죠? EACC 그때, 그리고 그 K리그 랜선 토너먼트 할 때도 이제 좀 봤고, 이분이 이제 그 고라니 그분이잖아. 고라니. 예, 고라니 그분이잖아요. 원창현 선수 나랑 닮았나요? 나는 진짜 모르겠던데. 아, 닮았어? 최영은 선수, 나는 최영은 선수가 조금 더 닮은 것 같긴 하거든? 또 원창현 선수가 약간 두꺼비 꽈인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야, 이거는 그래도 일면식이 있는 원창현으로 가자, 이거는. 예. 일면식이 또 있으니까. 가수 사이드 한정우. 이 정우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근데 정우 조금 닮은 것 같긴 해, 내 생각에. 정우가 지금 아일랜드에서 뛰고 있거든요. 던동 유나이티드라고. 예전에 아스날인가 한번 붙었을 거예요, 그 팀이. 이 각도 개똑같다고? 정우 닮았나? 그래서 던동 유나이티드에서 찍은 건데. 나는 근데 굳이 이제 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나는 싸이보다는 정우가 나랑 좀 더 닮지 않았나. 나는 한정우가 조금 더 나랑 닮은 것 같아, 굳이 뽑자면. 자, 일단 이거는 정우로 하겠습니다. 야구선수 이정훈 대 프로게이머 루키. 루키씨 닮았나요? 난 루키씨 전혀, 나는 오히려 야구선수 이정훈 이분 옆모습 나랑 존나 닮았는데? 아니냐? 아, 존나 닮은 것 같은데? 아, 옆모습 존나 닮았는데? 진짜? 존나 똑같지 않아, 옆모습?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이거는 이정훈 씨로 가겠습니다. 루키 안 닮았어, 솔직히. 루키씨 죄송합니다. 예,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야구선수 이정훈으로 가겠습니다. 자, 진로 두꺼비 대 전 마라톤 선수 황영주. 황씨 가문이죠 또? 예, 황씨 가문인데 이거는 갓지키. 이건 진로 두꺼비로 가자. 이거는 내 별명이 또 이제 두꺼비가 됐으니까 이거는 솔직히 두꺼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황영주 선수 안 닮았어. 이거는 진로 두꺼비로 가자. 예, 이건 진로 두꺼비로 가야 돼. 거의 결승 매치업이야. 야, 사커. <laughs> 아니, 근데 사커러리님 닮았어요? 근데 나 이준석 준스톤 닮았다는 얘기도 좀 많이 들었거든? 근데 나 이준석 국힘 당대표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아, 내가 봤을 때 이게 약간 좀 거의 한 4강급 대진 아니냐? 이 둘이? 네, 뭐가 닮았나요? 아, 그래. 그거 사커러리로 가겠습니다. 이건 사커러리 이 말을 하도 많이 들어서. 프로게이머 엘림 대 배우 조이현 씨. 근데 이 조이현 씨 볼 때마다 어떤 분이 나 생각난다고 팬코에 글 올린 거 있거든. 근데 거기에 어떻게 이상하게 나랑 비슷한 것만 찾아가지고 올리는 게 있더라고. 근데 이 조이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조이현 씨 죄송해요. 뭐 물론 이 방송 안 보시겠지만 조이현 씨랑 조이현 씨 팬분들한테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네.
그래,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윤복이라며. 야, 미안합니다. 야, 내가 했냐? 이거 만든 사람이 한 거 아니야. 아, 미안합니다. 진짜 조이현 씨 팬분들 제가 죄송합니다. 진짜로. 예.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예, 엘림도 안 닮았어. 엘림도 안 닮았는데 엘림을 할게요. 축구선수 장성재 대 야구선수 김범수. 야, 김범수 조금 닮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조금 닮은 것 같은데? 약간 그 억울한 표정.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냐? 아, 장성재가 더 닮았어? 아니, 야구선수 김범수 씨 좀 닮은 것 같은데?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 근데 나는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굳이 둘 중 하나 고르면 나는 김범수 선수인 것 같아. 저는 이거 김범수 선수로 가겠습니다. 야, 씨! 이거 걔 만든 새끼 누구냐? 야, 정희수를 왜 넣어 여기에? 아니 진짜. 야, 이거 이수가 보면 나 고소하겠다. 아이씨, 어이가 없네. 이수야 미안하다. 야, 정희수 미안해. 아, 야, 정희수 진짜 미안하다 진짜. 야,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야, 이수야 미안하다 근데. 아, 진짜 미안합니다. 예, 유튜브 이성 힝. 예, 미안합니다. 이거는, 예, 한혜연 씨로 갈게요. 예, 이수야 미안해. 야, 미안해. 혹시 이 라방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이제 편집본이 올라올 텐데 그 편집본을 봤을 때, 예, 너가 여기 올라와 있다고 해서 내가 한 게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나한테 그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나한테 기분 나빠하면 안 돼. 미안해. 여기 사과할게. 대신 미안해. 예, 이건 한혜연 씨로 가겠습니다. 자, 사커러리 노상. 야, 이것도 빅매치 아니냐? 니네 그걸로 따졌을 때? <laughs> 아니, 근데 원창현 선수는 표정이 왜 이런 사진을 썼어? 이거 사커러리 씨로 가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두 분 다 야구 선수야. 아니, 존나 웃기네. 김범, 근데, 아니, 근데 이분이 옆모습이 좀 존나 똑같아. 이쪽이지, 방향이. 아니야, 정면 보지 말고 여기 있는 사진으로만 해야 돼. 그래야 웃겨. 야구선수 이정훈으로 가자, 이거는. 한정우 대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씨. 이거 한혜연 씨 죄송합니다. 여자분들이 나랑 닮았다고 하는 거 자체가 좀 죄송해. 이거는 정우야. 이건 한정우야. 엘림 씨는 안 닮았어요. 이거 진로 두꺼비입니다, 이거는. 자, 진로 두꺼비 대 야구선수 이정훈. 자, 4강이기 때문에 이건 좀 이제 신중하게 해야 돼요. 여기서 이기면 결승이거든? 그래. 이거 근데 약간 답정너야. 결승 매치업 정해져 있는 것 같아. 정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정우랑 사커러리 씨랑 존나 닮았네. 아니, 봐봐, 맞지? 솔직히 나보다 정우랑 사커러리 씨가 엄청 닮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눈이 닮아서, 원래 사람은 눈이 닮아야 돼. 사실상 잃어버린 친형이라고?
강윤성 25,000원.
오, 야, 내가 봤을 때 저거 진짜 강윤성이다. 저거 진짜 강윤성, 진짜 강윤성이야, 저거. 아니, 형, 근데 왜 나는 그 글이 안 적어짐? 이러고 있네. 그게, 후원하면서 거기에 글 적는 칸이 있어. 거기에 적는 거임. 야, 채팅 아무거나 쳐봐. 아, 강윤성님 25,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후원 더 받으려고 채팅 더 치라 하네. 내가 언제 그랬어? 이거 존나 음모야 이거. 아, 강윤성 선수 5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강윤성 선수 인성 좋은 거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정우, 윤성이도 정우 아니까. 정우가 닮았냐 아니면은 정우가 닮았나요? 아니면 저 유튜버 저 사커러리 저분이 더 닮았나요? <laughs> 반반 섞었다는데? 강윤성의 결정 나왔습니다. 예. 강윤성의 결정 나왔어요. 정우가 더 닮음입니다. 근데 핵심은 반반 섞었대. 자, 반반 섞었는데 왼쪽 정우가 더 닮음. 후원에 대한 보답으로 이분이 고르신 대로 제가 결승을 올리겠습니다. 예. 정우 사커러리님 감사합니다. 예. 자, 마지막 결승전 한정우 대 진로 두꺼비. 아! 아, 미안하다. 아, 이 실수로 눌러. 진짜 실수로 눌렀어. 아니야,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요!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머리가 왜 그러냐, 이거 근데. 자, 이거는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맡길게요. 자, 황덕연 닮은 꼴 이상형 월드컵 결승 1번 축구선수 한정우, 2번 진로 두꺼비. 이거는 투표를 통해서 자, 커뮤니티에 글 올렸습니다, 여러분.
A few moments later.
진로 두꺼비의 승리입니다. 제가 이걸 좀 잘못 누르긴 했는데 어찌됐건 뭐야 이거. 이거 이제 뭐 다른 분이 누가 하신 건가 보네요. 이수날 되게 밑에 있고 정치인 이준석도 밑에 있고, 이거는 뭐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더커러리 합방 기원. 어차피 우승은 사커러리. 이거 유튜버 사커러리 이분 고르셨고, 좋아하면 닮는다는데 삼성동 얼음주먹 3월주 꺼지시고요. 모야호 꺼지시고요. 네. 아, 자, 어쨌든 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예, 괜찮네요. 예. 황덕연 닮은 꼴 이상형 월드컵 좀 그렇긴 했는데 재밌긴 하네.